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유월 십일일입니다. 인공수분하고 육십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지금 저는 천평에서 도장지 제거하고 쌀배 같이 씌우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게 이제 육십칠 일째의 배 상태입니다. 엄청 큽니다. 배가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 크죠. 그리고 위에도 또 있어요, 쌀배. 원래는 이제 이게 올라가는 도장지라 안 싸야 되는데 쌀 겁니다. 두 개를 쌀 거예요. 결과지에 붙어 있었으면 원래 싸는 게 맞고, 요건 지금 주지를 받으려고 하나 잡은 거거든요. 이렇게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주지가 주지 끝이 올라간 게 있어요. 근데 얘가 너무 많이 이쪽으로 침범해서 얘를 제거하고 얘로 바꾸려고. 그래서 보면 지금 세력은 아주 좋게 잘 올라갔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말이죠. 그래서 이제 열매를 달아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달 거고요. 일단 크기 한번 재볼게요. 보시면 오 점 일 센티미터. 이건 숫배가 아닙니다. 암배예요, 여러분들. 일 다이 특이 되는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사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건너편에 보니까 또 여기 배가 있습니다. 자, 크게 한번 재볼게요. 요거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자, 그럼 보시면은 같은 날이죠. 같은 날의 배. 근데 단지 틀린 건 뭐냐면 햇빛을 많이 보느냐 햇빛을 많이 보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. 햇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. 그나마 얘는 조금 낫습니다. 햇빛을 조금이라도 덜 본 거죠. 요거 같은 경우는. 이거보다도 더 나은 게 이제 이거. 요거 보시면 햇빛을 많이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여드름이 적습니다. 요런 배는 싸도 많이 저기 하진 않아요. 근데 요 아래쪽이 냉해 피해가 좀 있는, 어, 그런 배입니다. 요런 배들이 굉장히 많은데 올해 저희도 이런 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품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보통 이제 이렇게 약간 있는 것들은 사라지긴 하거든요. 어, 사라진다기보다는 옅어진다가 맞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되는데 일단은 쌀 겁니다. 요것도 쌀배기 때문에. 그래서 배를 빨리 싸느냐 늦게 싸느냐에 따라서 품질이 달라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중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